홍범도 장군의 독립을 위한 투쟁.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자 만주의 독립군들은 국경을 넘어 일본군을 공격했다. 여기에 앞장선 부대가 홍범도 부대였다. 국경을 넘어 만주로 추격전을 펼친 일본군 부대는 봉오동 골짜기에서 홍범도 부대에게 전멸당한다. 이에 대한 복수로 일본군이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독립군 토벌에 나선다. 이때 만주의 독립군 부대들은 연합하여 청산리에서 맞서 싸운다. 당시 독립군은 러시아 혁명으로 인해 추방당한 체코 여단으로부터 많은 무기를 사들여 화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 1920년 10월 청산리 전투가 시작되어 김좌진 부대가 천수평과 백운평에서, 홍범도 부대가 완루구에서 일본군과 싸웠다. 어랑촌에서 김좌진 부대가 일본군에 포위되자 홍범도 부대가 일본군의 배후를 공격하여 최대 전과를 올렸다. 이것이 청산리 대첩이다. 이후 독립군은 러시아령 자유시로 피신하였다가 많은 부대들이 죽거나 무장해제당한다. 다행히 홍범도 부대는 무사했다. 홍범도는 레닌을 만나 조선 독립운동 후원을 부탁한다. 그러나 레닌의 후계자 스탈린은 일본 침략에 대비해 연해주의 일본 국적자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킨다. 스탈린 체제는 이에 반대하는 조선 사회주의자들을 민족주의에 물든 반동분자로 여겨 숙청했다. 카자흐스탄에 묻혀있던 홍범도 장군의 유해는 2021년 한국으로 봉환되어 대전현충원으로 옮겨졌다.